안녕하십니까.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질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 이천이십일 년 소띠해를 맞아서 새로운 카트바디 흰소 X가 등장을 했는데요. 이렇게 웰컴 이천이십일 패키지로 만 사천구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단 카트바디를 구매를 해볼, 해볼게요.
가자.
구매를 하게 되면 카트바디뿐만 아닌 착용 아이템, 풍선, 전자파밴드, 핸드폰까지 주기 때문에 매우 혜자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카트바디 같은 경우에는 레어 카트바디가 아닌 레전드 카트바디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은 이렇게 기본 파츠로 접지력, 안정성, 감속만 볼 거고요. 유니크 파츠가 장착된 흰소가 있기 때문에 유니크 파츠 카트바디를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흰소 X 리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어떻게 생겼는지 좀 볼까? 어우, 잠깐만, 야, 엉덩이 실룩실룩. 감속 만나보겠습니다. 되게 귀엽게 생겼어, 카트바디가. 백이십사, 백이십칠, 백이십오, 백이십삼, 백이십이, 백이십육. 감속은 이제 백이십 초중반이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자.
일단 감속은 매우 안 좋은 편에 속했었는데 안정성과 접지력은 솔직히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왜냐면 이제 감속이 안 좋으면? 뭔 소리야 이거. 오. 자, 일단은 괜찮죠? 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안정성과 접지력 나쁘지 않은 편에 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나쁘지 않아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가자.
자, 일단 우리 흰소 달려볼게요. 이따가 여기다가 검은 포인트 장착한 다음 달려보자. 그럼 후구가 되는 거잖아, 그지? 야, 역시 감속이 안 좋으면 뭐다? 안정성 접지력은 되게 좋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고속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삼, 삼백사. 최고속도 같은 경우에는 삼백사까지 올라가는 카트바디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초고 파츠 계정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할게요.
가자.
자, 이렇게 계정을 바꿔서 왔습니다. 흰소 X unique 부스터 일이 장착이 되어 있는 카트바디인데요. 레전드 엔진 칠, 바퀴 구, 핸들 칠, 그리고 유니크 부스터 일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유니크 파츠가 장착이 되어 있는 흰소인데요. 솔직히 이 카트바디에 유니크 부스터를 장착할 정도로 깡이 좋은 사람은 많이 없을 거예요. 자, 일단은 한번 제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빨라진 건 느껴지는데 이 기록이 잘 나올지는 모르겠네요. 빨라지고 부스터 길이도 되게 길어졌는데. 좋아 좋아. 아, 이거 소리만 들어보실래요? 아, 요즘 카트라이더가 진짜 이런 거 잘 내놓는 것 같아. 은근히 재밌잖아, 이런 애들? 이런 애들 타다 보면 정들어요. 야, 이십 초? 역시 유니크를 장착한 흰소는 다른 것인가?
가자.
자, 한번 가볼까요? 야, 근데 여기 카트바디들 정말 살벌하게 생겼다, 애들 다. 야, 내가 제일 귀엽네. 자, 제가 이 카트바디에다가 검은 색깔을 장착을 했거든요? 그렇다면 이 카트바디 이름은 이제 흑우가 됩니다. 흑우. 아, 제가 다음 트랙에는 그 지금 제가 컴퓨터가 리그 설정이 되어 있어가지고 몸싸움이 매우 약한데 잠깐 푼 다음에 어, 저분들이랑 한번 몸싸움을 한번 붙어볼게요. 이 차로. 왜냐면 이 카트바디 몸싸움 되게 셀 것 같아가지고 한번 봐, 봐도 될 것 같아. 기록도 괜찮게 나오고 몸싸움도 되게 세다면 황고의 상위 호환이 되거든요? 그렇게 따지면은 이 차는 어디서든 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그리고 솔직히 이 카트바디 자세히 보시면 저기 이제 머리 위에 뿔이 달려있는데 저 뿔로 이제 밀고 나가겠다, 이제 거의 그런 마인드지. 솔직히 이제 황고는 지오엔진이라 이제 좀 갈 때 됐어. 너무 많이 우려먹었어 걔는. 어, 언제까지 우려먹으려고. 자, 자, 기록도 솔직히 괜찮게는 나오거든요? 그러면 다음 판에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더블유케이씨 코리아 서킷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몸싸움으로 싸워볼게요. 어, 웬만하면 다 비빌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몸빵 약하다고. 아, 그런 피셜이 있는데. 어, 잠깐만, 이거는 살짝 햄버거로 당했거든요, 제가? 샌드위치를 당해가지고. 어, 좀 가봐야 돼. 잠깐만, 이게 약하다고요, 여러분들? 이게 약하다고요? 지금 조종제어 걸면서 지금 다 밀어내는데? 자, 가자. 막아볼 좀 막아봐요, 한번. 이분들을 막아보려고 해도 안 될 것 같은데? 음. <laughs> 이거지. 이러려고 타는 거지, 얘는. 어, 이러려고 타는 거죠, 여러분들. 음, 들어가고. 올. 그래도 안 되지. 들어가. 아이짜! 이게 바로 유니크를 장착한 흰소 X다. 자, 오늘의 영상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이천이십일 년 첫 영상 흰소 X를 만나봤는데요. 이 카트바디는 소띠해를 기념해서 나온 카트바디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 번쯤 구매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영상 종료하겠고요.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